You can die?
Oh, I haven't tried it.
อ่าเดี๋ยว
오! 오! 와, 너무 많아. 와! 와! 아, 팔 아파. 제 땡모반이 준비되어가는. 물이 진짜 하나도 안 차갑고 너무 좋아요. 진짜 여기 목까지 오는데 갈수록 깊어지겠죠? 뒤에 보이시죠? 이런 커플들이 진짜 많습니다. 바다 도착했는데 와, 물이 굉장히 맑아요, 진짜로. 천국이다, 천국. 아니, 신기하게 물이 엄청 미지근해요. 안 차가워, 물이 하나도. 근데 아침에 지금 그러니까 일곱 시쯤인데 사람은 굉장히 많이 없습니다. 사람은 되게 없고 저는 이걸 원했어요. 저는 바나나보트 별로 지금 재미없을 것 같고 제트스키 타고 싶어가지고 제트스키 먼저 하고 이거 하러 갈게요. Seawalking, seawalking 제일 하고 싶었어. 아무튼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You can die?
Oh, I haven't tried it.
อ่าเดี๋ยว after ไป โอ้ไปก่อนรอบนึงโอเคอ่า start นะ slowly อ่า slowly no speed โอเค เอ้ย stop อ่า
Okay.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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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오! 와, 너무 많아. 오! 와! 와! 뭐야 이게? 야! 가자! 와! 와! 아! 아, 불안 아파. 일단은 제가 아침 엄청 일찍 일곱 시쯤에 왔는데 사람이 진짜 거의 아무도 없어요. 보면은 아무도 없어, 아무도. 스트레스가 다 날아갑니다, 진짜. 어, 어, 어. 처음엔 무서웠는데 하다 보니까 적응됐어. 지금 내 세상 같아요, 여기. 와, 다 타고 나왔는데 어지럽네. 너무 세게 달리다 보니까 좀 어지러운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아, 그래 너무 재밌었어요, 진짜로.
그래서 일단 좀 쉬고 있으면, 여기서 쉬고 있으면 그 시워킹 하는데 데려다 준대요. 여기가 파타야에서 파타야에서 페리 타고 한 삼십 분 정도 들어오면 되는 섬인데 수상 activity의 꽃이네 여기가. 패러글라이딩 같은 것도 있어요 심지어. 수영을 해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목이 좀 쉬었네. 수영을 해도 괜찮을 것 같은 게 물이 정말 따뜻합니다. 진짜로 수영하기 제일 좋아요 여기. 보면은 여기 여러 가지 막 음료수나 뭐 먹을 거 간단하게 사 먹을 수 있는 곳들이 되게 많습니다. 여기서 땡모반 파는데 오십 바트예요. 한 천팔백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나쁘지 않습니다 가격이. 원래 휴양지나 해변가 같은 데에는 더 비싸잖아요 원래 가격이. 그리고 한국어가 굉장히 많아요. 보면은 이런 식으로 화장실에도 한국어가 있고, 그래서 일하시는 분들도 한국어를 조금씩 다 하세요. 한국 사람들이 많이 오긴 하나 봐요 여기에. 제 땡모반이 준비되어가는 과정을 보고 계십니다. 오, nice. ขอบคุณครับ. 감사합니다. <laughs> Speak Korean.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ขอบคุณครับ. 여기 한국말들이 되게 다 잘해요 진짜로. 시워크 하는데 가방 가져가도 된대요. 구명조끼도 그냥 벗었고요. 바로 가겠습니다.
ถ่ายกล้องไว้ด้วยนะ
Hi.
Hi.
시워킹 하는 데는 좀 가야 되나봐요 여기서. 일단 부랴부랴 짐 같은 거 좀 챙겨가지고 탔고요. 땡모반 맛있다. 그냥 수박 주스예요. 그냥 수박 주스인데 제가 수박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맛있어요. 별 특별한 이유는 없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바로 밑으로 내려가나? 아, 아, 아. Thanks.
GoPro cannot go down.
This one? Really? 아, 고프로 못 가지고 간다는데요? 안 된대, 안 된대. 안 된다고 하는데 어쩔 수 없죠. 여기 보면은 이거 쓰고 내려가면은 여기 계속 그 공기가 계속 주입돼가지고 물이 안 들어와요. 동영상은 개인 거는 못 가지고 들어가요. 그리고 그 사람들이 사진이랑 동영상을 찍어주는데 그게 칠백 바트예요, 칠백 바트. 아무튼 저는 칠백 바트를 내고, 내고 동영상을 찍었어요. 보여드릴게요.
물고기들 엄청 많은데 걔네들한테 먹이도 주고 막 이상한 막 이상한 생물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잠수부 사람들이 진짜 완전 친절하셔가지고 정말 의미있게 보내고 왔어요. 진짜 좋아요, 진짜로.
จี อ่า good you are good ได้โอเคอ่า อ่า we walk อีโปโยอ่ะ เอ อ เออ thank you ไป แล้วผมไป เกาหลีเป็นยูทูบเบอร์ ด้วย ไป แล้ว อืม อืม thank you
제트스키? Really? 진짜로. See 야, so 이뻐요, so 이뻐요, 진짜. Hi. 여기 사람들 진짜 너무 친절하고요. 정겨워요, 정겨워. 진짜 그냥 삼촌 삼촌. 삼촌, 삼촌. 일단 여기 앉아서 좀 쉬었다가 옷 젖은 김에 수영을 지금 바로 하고 여기서 밥 좀 먹고 가려고요.
ลุน อืม
예, 혼자 오는 것도 나쁘진 않지만 누군가와 같이 와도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친구들이랑 여기 놀러와서 놀면은 후회 절대 안 하실 겁니다.
จะพาไปเดิน อ่
I love Korea.
Really?
า
I love Korea.
예, 한국 사람들을 굉장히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เด็กเลยนะ เนี่ย ไปนี่ไป เดิน คนเดียวอะ ดังเลยอะ
그래서 저는 감사하죠. 한국 사람이어서. 아무튼 여기 지금 이 시, 시간이 좀 몇 시야? 일곱 시에는 사람이 되게 없었는데 지금 아홉 시부터는 사람들이 꽤 몰리기 시작했습니다.
อ๋อโอเค อ่า นู่น อ่าบ้านเดียวกัน ไม่ใช่เห รออ ่า
보면은 사람들이 되게 많아졌어요. A lot of people, a lot of people here. 한국 사람들도 되게 진짜 많은 것 같아요.
เนี่ยเยี่ยตาแหวน beach อ่า นี่ไงตาแหวน beach เนี่ย island ตาแหวน beach อ่ า เออ beautiful ตาแหวน beach beautiful เออ เอ อ good เออ มาอย่า ลืม พาเพื่อน มาเยอะๆนะ มา
따오엠비. What is 따오엠비? 아, 따오엠비, 따오엠. 어, 야야야야. 여기 beach네. This is the best beach here. Best, best, good beach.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가 activity가 굉장히 많은 beach예요. 여기가 타완 비치, 타완 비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 너무 정겨워. 저 여기서 그냥 아저씨들이랑 그냥 한 몇 시간 있고 싶어.
เราอาจจะไป แจ้ง เกิดบ้าน มันก็ได้ พี่ ราเมงราเมง ชินราเมง เออ
이렇게 그냥 이렇게. 라멘. Oh, really?
เออ
ชินรา เมงเออโอเค ร้าน อ่าโอเค very good เลย อ๋อ swimming โอ เค
Good. 신나 신나 먹으라. After after swimming though. After swimming. Here? Okay.
You upload ไอลง
นี่อัพ โหลด ด้วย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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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Yeah, yeah, yeah. Okay, okay.
เอฟ ซี เอฟ ซี เอ อ นี่ เอฟ ซี Korea เอฟ ซี เออ
F, F what is F C? F C? Your name?
แม็ก
แม็ก อืม อืม
Mac? What is F C?
เอฟ ซี ยู ไง เอฟ ซี ยู ไง YouTube ไง
อ่า I F C U อ่าโอเค อ่าโชว์ หน่อยเออ ไปแล้ว โอเค พูด งี้เดี๋ยวโอเค swimming นะ safe no safety safety อ่า area swimming good safety โอเค
Okay, okay, okay. Yeah. 무슨 말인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그냥 웃어, 그냥 웃어. No? Okay, okay, okay. Okay, okay, okay. Yes, yes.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와, 물이 너무 따뜻해. 미쳤다. 아니, 물이 진짜 하나도 안 차갖고 너무 좋아요, 진짜로. 여기 목까지 오는데 갈수록 깊어지겠죠? 저기 노란색으로 activity 하는 그 지역 나눠져 있고, 제가 지금 있는 곳은 수영할 수 있는 곳. 물이 보면은 진짜 맑아요. 발이 보여요, 발이.
Please say goodbye. 롱이 형 이제 일하러 가신대요. 아, 수고하세요. 수고하세요. 역시 물놀이하고는 라면을 먹어줘야 돼요. 여기 분위기는 아무쪼록 이렇습니다. 진짜 activity가 굉장히 많고요. 그러니까 휴양지예요, 휴양지. 타웬 비치가 좀 사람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activity를 되게 많이 즐기는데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아침에 엄청 일- 일찍 일곱 시쯤 와가지고 즐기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홉 시쯤 되면 사람, 사람이 너무 많아요 지금. 그래서 일곱 시쯤 와서 즐기다가 다른 beach도 되게 많아요. 대여섯 개 beach가 있는데 거기를 둘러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일단 여기서 저는 벗어나고 다른 beach로 가겠습니다. 여기를 와보니까 되게 핫해요. 깜짝 놀랐어요. 그러니까 젊은 사람들이 진짜 많아요. 카누 타는 것도 있고 석양이 장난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좀 여기 그 시간대에 몰려서 있는지 모르겠는데 여기가 제가 왔던 beach 중에 두세 번째로 가장 큰 것 같아요. Top 원, 투를 뽑자면 top 원은 솔직히 저는 여기. 분위기가 되게 좋아요. 분위기가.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타웬 비치. 거기는 activity가 되게 많아서 거기는 꼭 가셔야 될 것 같아요. 그 나머지는 그냥 좀 조용한 데를 원하시면 다른 beach를 가도 좋긴 하겠지만 정말 여기 분위기를 즐기고 싶다고 하면은 여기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 진짜 이게 뭔가 달력 같아요 정말로. 지금 보면은 뒤에 보이시죠? 이런 커플들이 진짜 많습니다. 사진을 찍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여기서 인생샷을 몇 장 좀 건져가시는 것 같아요. 여기서 당일치기로 그냥 놀다 가지 마시고 꼭 정말 꼭 하루 더 있다가 해 지는 거 보고 가요. 진짜 미쳤어요. 꼬란섬의 숨은 보석은 일몰이었습니다.